자, 제가 최근에 게부라를 위해서 히비키랑 마시로 조각을 미리 파밍해두면 편하지 않을까? 라는 취지의 영상을 올렸는데 전술대 코인이 남는다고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댓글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코인이 왜 부족하지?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 진짜 처음 알았거든요. 이 즉시갱신 이거 코인이더라고요. 효율 좋은 이벤트 같은 거 나오면 이 전술대 상점 초기화에서 하급 에너지 드링크 여러 번 사는 사람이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저는 청이석인 줄 알고 아까워서 한 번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해했습니다. 이러면 부족할 만하지. 제가 사실 재화 개념이 박살나 있는 사람이거든요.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닌데 총력전 코인 남아 돌고요. 대결전 코인 남아 돌고 전술대 남아 돌고 숙련증서 남아 돌고 유일하게 종전시만 제가 잘 안 쳐가지고 코인이 부족한데 그래도 스미레나 비이서 같은 거 가끔 살려고 돌리는 편이고 진짜 여러분들 놀랄 수 있는 거, 저희 현상 수배 코인을 구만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레전드. 그럼 왜 재화를 쌓아두고 있냐? 사실은 좋을 게 없어요. 비상시를 대비해서 남겨두는 건 좋지만 이렇게 막 구만 개, 몇천 개 이렇게 쌓아둘 필요까지는 없거든요. 오히려 구매 제한이 있어서 꾸준히 사두는 게 낫지. 오로지 제 귀차니즘 때문이라고 봐야 할 것 같고, 특히 조만간 미래시에 밀레니엄이랑 트리니티 학생들 키울 게 많아 보여서 트리니티랑 밀레니엄, 비디랑 노트 같은 거는 꾸준히 사도 좋을 것 같고요. 노란색이랑 보라색 위주로. 그럼 너는 이렇게 재화를 안 쓰는데 육성 재화가 충분하냐? 이거는 이제 저는 정말 학생을 잘 안 키우는 편이에요. 토먼트에 플래티넘 정도만 달 수 있으면 굳이 순위나 고점 같은 거는 신경 쓰지 않는 편이기도 하고, 이번에 이 캐릭터를 쓰면은 더 쉽게 깰 수 있다. 이래도 저는 어지간해서는 기존에 키운 학생들 위주로만 편성해서 시간을 더 쓰는 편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키운 학생들 수가 적기도 하고 최대한 범용적이고 다양한 곳에서 쓰이는 애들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재화가 그렇게 부족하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, 아무튼 저처럼 하지 마시고 코인들 결국에 쓰라고 있는 거니까 꾸준히 부족한 육성 재료들 사면서 대비하면 좋을 것 같고, 저도 호크마, 게부라, 루나틱 이런 거 생각하면은 슬슬 코인들 꾸준히 써야 되지 않을까. 아무튼 저 자신을 반성하게 되네요. 참고로 이 에이피는 영상 다 찍고 나서 바로 쓰러 갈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럼 안녕.